앤트맨의 오 분 종목 분석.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앤트맨의 오 분 종목 분석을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도 가능합니다. 주식 투자 시 종목 선택 및 매매 타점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세요. 주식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. 본 영상은 꼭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세요.
네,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자화전자입니다. 어, 오늘 자화전자가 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뭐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오늘 거래량이 한 구십만 주 정도 터지는데 뭐 장 마감할 때까지 보면은 백만 주 이상 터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, 거래대금은 대략 한 이백억 정도, 어, 터질 것으로 예상합니다. 뭐 다른 종목에 비해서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그래도 이제 자화전자 종목에, 어, 비교를 해본다면 과거의 거래량보다는 조금, 어, 터지는 거래량이 좀 나왔고요. 근데 하지만 이제, 어, 전년도에 크게 상승할 때 거래량이 터졌던, 어, 이런 느낌과는 조금, 어, 다르기 때문에 뭐 현재 발생됐던 양봉, 요 양봉만 본다라고 하면 뭐 기술적인 반등이 약간 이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한번 밑으로 꺾이지 않을까, 어, 저는 좀 이렇게 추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자화전자를 길게 차트를 보시면은 뭐 과거에, 어, 이만 구천육백 원짜리 뭐 고점을 한번 터치한 이후 대략 한 주가가 삼 년 정도 바닥을 기었어요. 어, 저점까지 이렇게 밑으로 장기적인 추세 하락을 이어가다가, 어, 이천이십 년부터 해서 주가가 단기적인, 어, 강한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, 어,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추세를 잘 판단을 하셔서, 어, 추세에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자화전자를, 어, 일봉상에서 봤을 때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저점 라인으로 의미 있는 자리는 대략 한 만 오천 원대 중반, 요, 요 자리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만 오천 원 팔백 원이나 만 오천구백 원 정도 내려오면, 어, 자화전자의, 어, 일단 단기적인 바닥은, 어, 터치를 했구나, 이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지점이 한편으로는 지지라인이 될 수 있고, 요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는 경우에, 어, 주가의 하락폭이 조금 더 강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강하게 이탈하면 네, 손절로 리스크 대응을, 어, 하셔야 된다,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어쨌든 여기 이제 뭐 만 오천팔백 원 요 자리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의 목표고요. 일단 자화전자의 최종 위로 올라가는, 어, 상승 목표는 대략 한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짜리까지의 중장기적인, 어, 목표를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해당 종목은 좀 다른 급등주와는 다르게 주가의 움직임이 조금 지지부진하면서, 어, 약간, 어, 움직임 자체가, 어, 조금 느리게 움직인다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자화전자를 뽑았던 이유는 오늘의 양봉을 조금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서 뭐 단기적으로 손절 라인을 좀 짧게 가져가면서, 어, 단타로 접근해 줄 수 있는 자리가 뭐 조금 보인다. 어, 그래서 대략 한 만 구천 원대 초반에 주가의 조정을 주면 한번 접근을 했다가, 어, 손절 라인 짧게 짚고 오늘의 시가 만 팔천팔백 원을 이탈하면은, 어, 빠르게 손절하면서, 어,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, 어, 오늘 양봉이 샤킹으로 생각을 해서 추세를 이탈하면서 주가가 밑으로 빠질지, 어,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자화전자의 실적을 보시면은 이천십칠 년부터, 어, 이제 마지막을 찍고 나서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 이렇게 삼 년 연속 영업이익을 적자를 조금 내고 있어요. 그나마 이제 사내 유보율이 많고 부채 비율이 조금 없기 때문에, 어, 재무 상황에서는 조금 버티고 있는데 지금 삼 년 연속, 어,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, 어, 빨간불이 좀 들어왔고요. 동사는 스마트폰, 뭐 카메라폰에 들어가는, 어, 고사양 카메라모듈 핵심 부품을 판매하는 기업이다. 이렇게 조금 보시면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휴대폰이, 어, 스마트폰이 굉장히 많이, 어, 보급을 하던 당시에 매출을 뭐 굉장히 많이 올렸겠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휴대폰에 대한, 어, 정착성이 이제 고착화됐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 이후로, 어, 매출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, 어, 좀 실적이 영업이 감소가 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자화전자가 최근에 수급이 조금 굉장히 눈에 띄게, 어, 좋은 모습입니다. 지금 기관에서, 어, 매수를, 순매수를 꾸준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제도, 네, 금요일이겠죠. 금요일날 외국인이, 어, 대량 매수를 한 부분이 보여서, 어, 자화전자가 어쨌든 한번 단기적인 슈팅을 한번 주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, 어, 단기 슈팅이 나오면서 뭐 직전에 고점 자리였던 여기 이만 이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노려보면서 뭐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고, 어쨌든 뭐 주가의 추세 자체가, 어, 투자하는 투자자의 마음대로 무조건 움직이진 않지만, 자, 어느 정도 시그널이 보여지는 자리에서 접근을 해본다라고 하면, 우리는 자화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나왔던 요 양봉, 네, 강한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요 양봉의 중심선에서 중심선 하단 부분이었던 요 만 구천 원대 초반, 네, 요 구간에서 어, 들어가는 걸로 접근을 들어가 보고, 손절 라인은 어, 오늘 양봉의 시가자리인 만 팔천팔백 원, 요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까지 버텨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위로 이만 이천 원 부근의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네, 요 부분에서는 어, 단타로 들어가면 매도하면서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자화전자가 강하게 움직이는데 이후에 주가의 흐름 보시면서 어, 조정 주면서 만 구천 원 초반까지 기회를 줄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.
오늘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앤트맨의 주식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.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주식 투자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자신만의 원칙 매매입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